닮음 단원의 제일 마지막 내용입니다. 닮은 도형의 넓이와 부피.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닮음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이 넓이와 부피에 대한 개념인 것 같아.
아, 이거 제일 쉬운 문제요.
<clears throat> 어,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이미 근데 여러분들이 문제, 닮음에 대한 문제를 풀면서 어느 정도는 감을 잡을 수 있는 내용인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정사각형이 하나 있고 이렇게 또 정사각형이 하나 있어. 정사각형들끼리는 다 서로 뭐죠?
닮음.
다 서로 무조건 닮음이죠, 정사각형. 어, 성규.
네.
뒤에 책상이 두 개나 있다, 성규야. 자, 얘네 둘이도 그러면 무조건 닮음일 거야. 정사각형이니까. 그럼 내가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을 이라고 하고 요거를 삼이라고 하면요. 이 정사각형은 넓이가 얼마지? 요거의 넓이 사죠.
사,
얘는 넓이가 얼마지?
구,
구죠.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어, 얘네 둘이 닮음이라서 닮음비를 구해보면 닮음비는 이 대 삼인데 얘네 둘의 넓이비를 구해보니까 넓이비는 몇 대 몇이야?
이 대 삼.
응? 방금 넓이 구했잖아.
사 대 구.
이쪽 넓이는 사, 이쪽 넓이는 구란 말이야.
아,
그치? 넓이비는 사 대 구가 나왔네. 어떤 관계가 보이지 않아요? 음. 내가 두, 두 도형의 닮음을 M 대 N 이렇게 본다면 어떤 두 도형의 닮음비가 M 대 N이라면 이 두 도형의 넓이의 비는 항상 어, M제곱 대 N제곱 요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것이 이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어, 이거 했던 것 같은데? M제곱, N제곱.
자, 그런데 넓이보다 한 차원 더 올라간 개념이 뭐지?
부피.
부피. 자, 나한테 만약에 요렇게 생긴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맞아요.
정육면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합시다.
맞아요.
정육면체도 서로 간에 다 뭘까?
닮음.
다 닮음이야. 그러면 이 두 정육면체의 닮음비가 M 대 N이라고 했을 때 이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비는 얼마일 거야? 겉넓이의 비.
M의 세제곱 대
잘 봐야 돼. 겉넓이입니다.
넓이.
겉넓이. 이 단어 안에 무슨 말이 들어있어?
이엠 이엠 제곱 대 이엠 제곱.
넓이라는 말이 들어있잖아. 넓이. 자, 조금 전에 조금 전에 얘네 둘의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넓이 비가 M제곱 대 N제곱이랬죠.
무게.
이것도 뭐야?
엠비.
이것도 M제곱 대 N제곱이에요.
에?
닮은 비. 아, 넓이 비. 겉넓이라는 것도 결국 넓이의 개념이기 때문에 얘네 둘의 닮은 비를 제곱하면 겉넓이의 비가 됩니다. 그런데 입체도형은 겉넓이도 구하지만 우리가 뭐도 구하죠?
부피.
부피도 구하잖아. 부피. 자, 부피의 비로 가면 어, 이때 M세제곱 대 N세제곱이 성립을 합니다.
M의 세제곱, N세제곱.
맞아요.
확인해보면 돼. 만약에 여러분 여기 한 변을 이라고 하고 여기 한 변을 삼이라고 해봐요. 그러면 현승아, 닮은 비 이 대 삼이지.
네.
요놈 겉넓이 얼마예요?
사 대 구.
아니, 겉넓이가 얼마야? 요, 요 도형의 겉넓이가.
아,
이십사,
그렇죠. 요거 요면 하나의 넓이가 사잖아. 사짜리가 몇 개 붙어 있어?
여섯,
여섯 개 붙어 있으니까 얘 겉넓이 이십사입니다. 겉넓이 이십사. 옆에 있는 친구는 요면 하나의 넓이가 얼마야?
구,
구잖아. 구가 여섯 개 붙어 있어. 그럼 얘는 겉넓이 얼마야?
오십사.
오십사지. 봐봐. 이십사와 오십사의 비율. 이로 약분할 수 있죠? 이로 약분하면 십이 대 이십칠, 아니, 맞나?
네. 맞아요.
십이 대 이십칠이잖아?
네.
십이 대 이십칠이면 또 삼으로 약분하면 어떻게 돼?
사 대 구.
사 대 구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아까 닮은 비를 어떻게 한 거랑 같아?
제곱.
제곱한 거랑 같아요. 근데 효준아, 이놈의 부피는 얼마야? 이놈의 부피. 부피는 그냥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하는 거죠? 부피는 팔입니다. 얘는 부피가 얼마야? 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는 거니까 이십칠이잖아. 그치? 그러면 부피의 비는 그대로 팔 대 이십칠. 요거를 세제곱한 비율을 갖게 되죠. 그치? 여기까지 하면 요 페이지의 내용 끝이에요. 자, 닮은 비를 제곱한 게 넓이의 비, 닮은 비를 세제곱한 게 부피의 비다. 그리고 닮은 비는 이미 알고 있겠지만 닮은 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의 비율이냐면 닮은 비는 길이의 비율입니다. 길이의 비율. 그러니까 가끔 이런 문제 있단 말이에요. 이 정사각형과 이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의 비율이 얼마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둘레 길이의 비율. 뭐겠어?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둘레 길이의 비율은 그대로 M 대 N이겠죠.
M 대 N. 네.
원래 닮은 비라는 것 자체가 길이의 비율이니까 둘레 길이의 비율을 물어보면 이거는 닮은 비를 그대로 냅두면 됩니다. 그죠? 넓이를 물어보면 제곱하면 되고 부피를 물어보면 세제곱하면 되고. 태규야, 저기 네 자리 저기 비운 것 같다. 성규가 기다리고 있네. 자, 그래서 여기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죠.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고요. 마지막에 여기 이제 보면 축도와 축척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거 혹시 그 막 그런 사회 시간 같은 데 안 배웠나요?
지도 지도.
어, 지도 볼 때 이런 얘기 하죠. 지도 볼 때. 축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줄인 그림인데 사실은 지도가 전부 축도인 거죠. 우리 실제 그 실제 상황을 일정한 비율로 축소해서 그려놓은 게 지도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도가 축도의 한 종류인 거고요. 축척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그 축도에서 길이와 실제 길이의 비율, 이거 쉽게 말하면 닮은 비, 닮은 비를 우리는 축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길이 분의 축도에서의 길이. 그래서 뭐 지도 같은 거 보면 무슨 뭐 일 대 오만 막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실제 길이를 오만 분의 일로 축소해서 그린 지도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닮은 비가 일 대 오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축도와 축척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어려워하는 부분이 단위 있죠, 단위. 단위. 일 킬로미터가 얘들아, 일 킬로미터가 몇 미터야? 천 미터죠. 일 미터는 몇 센티미터야? 백 센티미터죠. 그럼 여기서 질문.
일 제곱킬로미터는 몇 제곱미터인가요?
천.
음,
어때요?
백.
여러분의 상식을 동원해봐.
백. 백, 백, 백.
백만?
어?
백만?
백.
아닌데.
몇일까?
백만인가 천만인가.
여러분이 말한 것 중에 답이 있어요.
십만 십만.
백.
백만? 백만.
여러분 근데 이거 충분히 충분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어.
제곱, 제곱이니까 제곱.
봐봐. 일 제곱킬로미터라는 게 뭐예요? 가로의 길이가 일 킬로미터고 세로의 길이가 일 킬로미터인 땅의 넓이가 일 제곱킬로미터 아닌가요? 태규야, 네 자리 거기 아닌데 거기 있어. 어? 왜 네 자리 저기 있잖아. 성규야, 책상 좀 이렇게 좀 당겨줘.
이 자리에도 이지연의 옆자리 전설의
태규 가게. 어. 성규야 기다린다. 빨리 가자. 어? 어차피 여기서 눈 감아도 안 보이잖아.
내 눈에는 이지연밖에 안 보여.
<laughs> 한 번 더 기회를 줘. 한 번 더 졸면 나가자. 알겠니, 장태규?
예.
자, 봐봐요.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짜리 땅의 넓이가 일 제곱킬로미터잖아요. 근데 봐봐. 일 킬로미터가 몇 미터예요?
천.
천 미터잖아. 이게 천 미터. 그럼 얘 뭐예요?
아하. 천.
얘 천 미터잖아. 그러면 이 땅의 넓이를 제곱미터로 표현을 하려고 그러면 천 미터랑 천 미터를 곱해야죠.
아, 백만.
그지? 공이 몇 개 붙어? 공이 여섯 개 붙어요. 요런 단위들, 요런 단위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낼 수 있으면 뭐 축도 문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옆에 팔십오 페이지의 문제 볼게요. <clears throat> 팔십오 페이지. 자, 딱 봐도 서로 닮음인 도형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하얀 삼각형 있죠? 하얀 삼각형하고 전체가 닮음이죠? 그러면 우리 하얀 삼각형을 어떻게 할까?
빼요.
꺼냅시다. 얘를, 얘를 꺼내볼게요. 이렇게 전체 삼각형을 그대로 축소시킨 거 이렇게 축소시켜가지고 축소시켜서, 자, 얘가 얘다라고 생각하면 C라는 점은 제자리에 가만히 있어야 되고, 요 위에가 누가 되니? 여기가 무슨 꼭지점이죠? E. 여기는 D. 그쵸? 그리고 여기 점 찍혀져 있던 게 여기로 내려오겠죠. 자, 그럼 요 삼각형과 우리는 요 전체 삼각형을 지금 비교하는 중입니다. 근데 여기 길이가 사니까, 여기 길이가 사니까, 자, 이 전체랑 얘랑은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에요? 닮은 비가 이 대 일이에요. 그럼 방금 배웠잖아. 닮은 비가 이 대 일이면 넓이의 비는 얼마일 거야? 사 대 일일 겁니다. 그죠? 위에 있는 친구랑 이 밑에 조그마한 친구가 사 대 일의 넓이 비를 가져요. 그런데 에이비씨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육십이라 그랬어요. 요 놈의 넓이가 육십짜리입니다. 그러면 사 대 일이니까 요 밑에 있는 조그마한 친구의 넓이는 얼마예요? 십오가 되겠네. 십오.
그러면 이 문제의 답은, 이 문제의 답은 어디를 물어봤냐면 이 파란 부분을 물어봤잖아요. 그지? 이 파란 부분의 넓이는 얼마라 그래야 돼? 어, 전체 넓이에서 이 조그만 삼각형을 뺀 부분이니까 사십오 제곱센티미터다. 요렇게 대답을 해줘야 되겠죠. 자, 내려갑니다. 밑에 이 번으로 가서 가로가 사 미터, 이 점 사 미터, 가로 세로가 사 미터, 이 점 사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벽면, 여기가 사 미터고 여기가 이 점 사 미터래요. 자, 이거를 칠하는데 페인트가 사백팔십 밀리리터, 사백팔십 밀리리터의 페인트가 들어간대요. 그러면 세로의 길이가, 가로가 세로가 삼 미터랑 삼 점 육 미터. 자, 요 놈을 그대로 이렇게, 자, 조금 더 이렇게, 자, 이래가지고 요, 아, 더 작, 아, 커진, 커진 거 맞죠? 자, 여기가 육 미터고 여기가 삼 점 육 미터짜리 벽면이 있어요. 그럼 이 위에 있는 직사각형과 밑에 있는 직사각형은 서로 무슨 상태지 지금?
닮음.
닮음이죠. 사하고 육하고 이 대 삼 비율이고, 그죠? 이 점 사하고 삼 점 육도 이 대 삼 비율이니까 닮음입니다. 근데 이 두 벽면의 닮은 비가 어, 이 대 삼이니까
대 삼. 칠백이십.
페인트의 양은, 거기 사용되는 페인트의 양은 닮은 비랑 관련이 있을까? 넓이 비랑 관련이 있을까? 부피 비랑 관련이 있을까?
넓이.
페인트의 양은 넓이 비랑 관련이 있겠죠? 벽면의 넓이가 넓어질수록 페인트가 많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닮은 비가 이 대 삼이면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넓이 비를 찾고요.
사 대 구.
네. 그럼 그 사 대 구의 비율을 가지고 이 사백팔십이랑 여기에 들어갈 페인트의 양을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를, 여기에 들어가는 페인트를 엑스 밀리리터라고 한다면 식이 뭐겠어?
사, 사 대 구는 사, 사백팔십 대
사 대 구는 사백팔십 대 X. 그지? 자, 곱하기 몇 했나요?
백이십.
백이십 했으니까 여기도 곱하기 백이십 해주면 되겠네. 그지?
천팔십.
천팔십, 그죠? 천팔십 밀리리터. 천팔십 밀리리터가 페인트의 양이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삼 번은 이제 입체도형으로 넘어왔는데, 대규야, 입체도형에서 구해야 되는 게 보통 두 가지죠. 뭐 아니면 뭘까?
겉넓이
또는
비.
부피. 지금 이 문제는 겉넓이에 대한 질문을 했죠. 그리고 문제에서 알려준 건 뭐냐면 밑면의 둘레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삼이라 그랬지. 그지? 그러면 이 이 대 삼이라는 비율은 길이의 비거든요. 길이의 비. 아까 길이의 비는 닮은 비하고 어떻다?
같다.
똑같은 개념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두 원기둥의 닮은 비가 지금 이 대 삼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이 대 삼이라는 비율을 무엇의 비율로 바꾸어서 풀면 돼? 어, 겉넓이 물어봤으니까 넓이 비로 바꿔서 풀면 되지. 얼마야 태규야 넓이 비는?
사 대 구가 되겠죠? 사 대 구. 그런데 원기둥 A의 겉넓이가 오십이라 그랬으니까 사 대 구는 오십이 대 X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지? 맞나요? 얼마 곱했죠? 그러면 여기도 얼마일까?
백십칠.
백십칠. 그렇죠. 백십칠 제곱 센티미터 요렇게.
진짜 미친놈이다.
자, 내려갑니다.
와우.
사 번으로 가서 <clears throat> 아, 이거 너무 쉽네. 부피의 비를 알려줬는데요. 부피의 비. 자, 누가 봐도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고요.
삼.
육십사는 사의 세제곱입니다.
사, 사.
그러니까 지금 부피비를 알려줬는데 부피비가 삼의 세제곱 대 사의 세제곱이야. 그러면 당연히 이거 세제곱 떼가지고 뭘로 바꿔서?
알았어요, 알았어요.
닮은 비로 바꿔서 풀면 되죠. 그죠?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란 얘기?
삼 대 사.
삼 대 사란 얘기. 그리고 닮은 비 자체가 무엇과 같은 개념이었냐면 길이의 비와 같은 개념이었죠.
길이
길이의 비와 같은 개념. 근데 문제에서 구 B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 그때 A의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죠.
구 센티미터.
네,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얘는 X 대 십이 이렇게 십사란 얘기죠. 길이비, 넓이비, 부피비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요 페이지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다 풀 수 있다. 어렵지 않다.
오.
X는 구입니다. 구 센티미터. <clears throat> 넘겨볼게요. 자, 넘어가서 오 번 문제 가봅니다. 오 번 문제. <clears throat> 오 번 문제는 여기 보면 지금 뭐가 그려져 있어? 이게 뭐예요? 이거 그거, 그거네. 종이컵. 이렇게 생긴 종이컵 있잖아, 그죠?
그래요?
어, 못 봤어요?
네.
뭐 어디 뭐 쇼핑몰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정수기 옆에 있는 종이컵 중에 이렇게 뾰족한 종이컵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런 종이컵 있어요. 종이컵에 물이 들어가 있는데, 근데 이 종이컵이랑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물이랑 둘이 닮음이겠죠?
네.
그죠? 우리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물을, 요렇게 생긴 물을 그대로 내가 요렇게 꺼낸다면, 요거를 요렇게 옆에다 꺼내놓는다면, 자, 이 전체하고 얘하고는 닮은 비인데, 닮음인데, 닮은 비가 몇 대 몇일까?
닮음. 삼 대 오.
음, 닮은 비가 십오하고 구니까 오 대 삼이라고 쓸게요. 큰 놈 대 작은 놈 오 대 삼. 근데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물의 양을 구하고 싶으니까, 그치? 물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부피의 개념이겠죠? 어, 그러면 닮은 비를 이용해서 부피비를 구할 거니까 몇 제곱?
에이.
칠십오 대 이십칠.
땡.
어?
왜?
백, 백이십오 대 이십칠.
예, 오의 세제곱은 백이십오입니다. 백이십오 대 이십칠. 자, 이것이 부피의 비율이에요.
근데 문제에서 어, 요 안에 들어있는 이 물 있잖아.
왜?
요게 지금 물의 양인데 이 물의 양이 얼마래 실제로?
팔십일.
팔십일 밀리리터래요. 그렇다면 식이 이렇게 되겠지. 백이십오 대 이십칠은 X 대 팔십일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네.
네.
그쵸? 그럼 곱하기 세 배 했으니까 여기도 곱하기 삼을 하면 되는데 그럼 X는 얼마예요?
세 배 늘어난
더 부어요.
백칠십오.
삼백칠십오.
계산 실화냐 이거? 어?
어떻게?
X가 삼백칠십오입니다.
아, 그래.
그죠? 삼백칠십오. 근데 여기서의 이 삼백칠십오는 답은 아닙니다. 그죠?
맞아요.
왜냐면 이 삼백칠십오는 뭐냐면 이 종이컵 전체의 물의 용량이에요.
아,
근데 이미 물이 얼만큼 들어가 있어?
팔십일.
이미 팔십일만큼 들어가 있어.
빼야 했네요.
그러면은 어 얼만큼을 더 부어야 합니까?
오, 에이, 이걸 생각한다고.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삼백칠십오에서 팔십일을 빼야 그래야지 정확한 답이 나옵니다. 얼마야?
이백구십사.
어이, 이걸 맞추네.
이백구십사, 그쵸? 이백구십사 밀리리터 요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재밌네, 이거.
자, 내려갑니다. <clears throat> 어, 이번에는 이제 축도이죠. 축, 축도? 아, 이거 축도는 아니다. 그냥 요, 요 그림을 그냥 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딱 봐도 삼각형 두 개가 뭐야, 서로?
닮음.
닮음이죠. 여기 각도가 똑같기 때문에 이 대 오의 닮은 비를 가지고 있어요.
이 대 오.
이대
그러면은 그냥 기린의 키를 내가 x라고 했을 때 비례식 바로 나오죠. 이 대 오는 일 점 육 대 x, 그죠?
일 점 육 대 X.
요렇게 비례식 바로 나오고요. 그럼 이건 내항의 곱, 외항의 곱으로 푸는 게 낫겠네.
이분의 삼.
오 곱하기 일 점 육 하면
삼.
팔.
팔이죠, 팔.
오!
어.
X는 사.
팔은 이엑스가 되는 거니까 팔은 이엑스, x는 몇이다?
사.
사다. 기린의 키는 몇 미터다?
사 미터.
사 미터다.
그렇게 커요?
오, 기린 그 정도 되죠? 기린 엄청 크죠?
음.
<clears throat>
서장훈 두 배네.
대박.
진짜 크지, 기린. 자, 내려가서 칠 번 보겠습니다. 칠 번은 자, 이제 요런 게 축도예요.
아, 쉽다, 이거.
<clears throat> 근데
음,
야.
이 문제에서 이거 답 얼마일 것 같아요, 여러분?
음.
육십사요.
와,
답이 육십사죠?
네.
답 육십사예요. 근데 이 문제를 풀 때 있잖아.
신기하다.
네.
단위는 안 봐도 되나?
네.
봐야죠, 봐야죠.
단위 봐야 되나?
안 봐도 되죠.
안 봐도 되죠.
안 봤는데 맞췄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여기처럼 여기 비씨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다면 어차피 이쪽 그림은 계속 미터 단위로 보면 되고 이쪽 그림은 계속 센티미터 단위로 보면 되기 때문에 단위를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그냥 어 여기가 이십사고 여기가 삼이네. 그러면 팔 대 일이니까 팔 대 일은 x 대 팔 해가지고 찾으면 돼요. 그쵸? 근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글 두 개 그려놓고서 이 두 그림의 축척이 얼마냐 그러니까 닮은 비가 얼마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 두, 이 두 그림의 닮은 비가 얼마입니까? 라는 질문에 내가 팔 대 일입니다 라고 대답하면 맞을까 틀릴까?
틀리죠.
닮은 비를 팔 대 일이라고 얘기하면 그건 틀립니다. 왜냐면 얘네들은 뭐가 다르니까? 단위가 다르니까. 이 이십사 미터라는 거는 사실 몇 센티미터예요?
이백, 아니, 이천사백.
이백사십이야? 이천사백이죠. 이천사백. 그러니까 닮은 비가 얼마냐고 물어봤을 때는 팔 대 일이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해야 돼? 팔백 대 일이라고 대답하는 게 맞아요. 음. 어, 그치만 그냥 요렇게 이 그림 안에서의 길이가 몇 미터입니까? 이런 질문에는 단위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풀어도 답을 찾는데 지장이 없다. 그죠? 자, 다음 페이지 봅니다. 팔십칠 페이지에 일 번. 자, 이거 어떻게 풀까? 태규야,
Stand up.
너는 잠을 깨려는 의지도 없으면서 뒤에도 안 나가려고 그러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어? 잠을 깰 거면 나가가지고 어? 가가지고 무슨 뭐 세수라도 하고 오든가, 어? 물이라도 먹고 오든가, 어? 가만히 앉아가지고 계속 자고 있으면은 나가라 그러면 나가기 싫고 계속 잠만 잘 거야 그냥? 어? 정신 차려.
진짜 해놓고 존나
정신 차려, 정신. 으, 으, 으. 어떻게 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할 거야?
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컨디션이 안 좋아? 아, 졸린 거 아니야, 졸린 거?
이게 자. 야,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
아, 머리 아파.
일단 삼 번 같긴 한데.
응?
삼 번 같긴 한데.
진짜 승원비, 승원비.
삼 번 같긴 해.
네, 일단 삼 번이긴 해요.
내 승원비를 내가 실제로 보다니.
삼 번?
그죠?
삼 번 아닌데?
까비.
사 번.
어, 어, 유준이 진짜.
근데 오 번 아니에요? 딱 봐도 오 번 아니에요? 오 번.
에이.
준이 들었어?
오 번.
아니요.
개와 큐.
안 들었어?
네. 아, 아,
한 레벨 올릴게요.
너 네 말에 확신할 수 있어. 너, 너 틀린다면
두준이 아래 걸고.
아, 한 달 동안 말주 압수야. 한 달 동안 껌 압수야.
어, 그건 좀.
너 지금 껌 있어?
저 일 번 문제는 보조선 하나 그어줘야지 잘 풀려. 보조선 그어줘야지.
어디에 보여요?
어디다 보조선을 그으면 좋을까?
없어.
엠엔 아니에요?
에이씨?
엠엔?
없다고,
엠엔 아니야.
없을 리가 없어.
까비.
없다고.
에이씨 아니에요?
없을 리가 없어.
없다고.
에이씨?
없을 리가 없어.
네.
없어, 없어.
아, 엠엔에 그어도 풀 수는, 근데 엠엔에 그으면은 어려워요.
가방까지 있으면은 너 진짜 압수야.
그 에이씨에 긋는 게 좋아.
에이씨는요?
에이씨.
우와!
어디세요? 어제 다 먹었어.
에이씨를 그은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서
너, 너 맨날
중점 연결 정리.
무게중심을 사용해봐. 무게중심.
다 먹었는데 아깝다.
아.
무게중심이요?
좀 가까운 자리에.
네.
알았다, 알았다.
섞어.
진아야 자리 앉고. <clears throat>
나 자리 앉고, 진짜 자리 앉고.
쌤, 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던져줄게.
아니, 저
지랄 않고. 맞죠?
알았어.
네, 이거 에이씨를 요렇게 그었을 때, 이렇게 그었을 때 이 삼각형의 입장에서 봤을 때 P가 무슨 점이 돼요, 이제?
너무 쉽다. 너무 쉽네.
요 삼각형 입장에서 P가 무게중심이죠, 무게중심.
중점. 무게중심.
그럼 여러분 무게중심 단원 하면서 내가 두 개만 기억하라 그랬잖아.
이 대 일.
무게중심 하면은 이 대 일이랑 육 등분, 이게 두 개만 기억하면 돼.
이 대 일이랑 육 등분. 네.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기 비피하고 P에서부터 여기 중심까지 여기가 이 대 일 비율이잖아.
네. 십이.
근데 얘만 무게중심이 아니라 반대편도 어때요?
무게중심.
여기도 무게중심이야. 그러면 여기 대 여기도 어때요?
이 대 일.
이것도 이 대 일이에요. 근데 또 B에서부터 여기 중간까지랑 여기서부터 D까지 길이가 같잖아.
같아요.
결론이 뭐야? 결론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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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가 삼 등분입니다. 삼 등분. 팔, 팔, 팔이 되는 거예요.
일단 야매요.
그러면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내려갑니다. <clears throat> 어, 이거 한번 해보자. 아까 전에 풀었던 문제랑 비슷한데 이번에는 이제 물이 채워지는 속도 요런 변수가 조금 들어갔어요.
아, 저 이거 못하는데.
아까 왼쪽에 오 번 문제 생각하면서 한번 풀어봐. 이 번. <clears throat> 답 찾아보세요.
그냥 빡빡빡빡
자, 아까랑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제 겉에 있는 전체 그 종이컵이랑 <clears throat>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여기 물, 물이 채워져 있는 요 부분 요렇게 해가지고 얘를 꺼내가지고 비교해보면 얘네들이 닮음인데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 이 대 일, 이 대 이.
일, 이 대 일.
어, 이 대 일의 닮은 비를 갖고 있죠. 근데 우리는 닮은 비 말고 무슨 비가 필요해?
부피.
부피비가 필요해요.
팔 대 일.
그러면 팔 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종이컵의 부피가 이, 이 물이 채워져 있는 부피의 여덟 배짜리예요. 근데 물 요만큼 채우는데 몇 분 걸렸어? 오 분 걸렸어요.
오 분.
그러면 종이컵을 다 채우는 데는 여덟 배니까 사십 분이 걸릴 건데 이미 채워져 있는 거 빼고 몇 분 동안 물을 더 넣어야 합니까가 질문이기 때문에, 그쵸?
아, 사십 분. 삼십오 분.
사십 분에서 이미 채워져 있는 오 분만큼 빼가지고 삼십오 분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익숙해지면은 이거 암산으로도 풀 수 있어요. 그냥 이 대 일 딱 보이니까 어? 그럼 부피비는 팔 대 일? 그럼 시간이 여덟 배 걸릴 텐데 이미 오 분만큼 채웠으니까 삼십오 분이구나. 풀 수 있습니다. 자, 내려가서 삼 번 볼게요. <clears throat> 아, 삼 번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거 할 수 있어요.
중점 연결 정리는 뭐지?
한번 풀어봐봐. 중점 연결 정리는 삼각형에 쓰는 거잖아요. 삼각형에서 이렇게 중점, 중점 그으면 절, 길이는 절반 하고 평행하다. 그게 중점 연결 정리였죠.
아.
그냥 이거. 아, 아까웠어.
근데 이제 이게 사인데 사라는 거를 설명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clears throat> 일단 우리가 어떤 생각을 좀 해볼 거냐면 어, 이 가운데 지금 이 그, 그어져 있는 뭐 비에이치라든가 에프디 같은 요런 선분들은 서로 무슨 상태일까요?
예. 평행.
서로 평행 상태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이는 사각형들은 전부 다 뭐 요, 요 끝에 있는 요런 거 빼고는 요런 것들 뭐 B, F, D, H 이런 거 다 평행사변형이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을 거고요. H 중점이니까 이런 데도 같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평행하기 때문에 요 각이랑 요 각도 같겠죠. 그리고 억각 이용해 보면은 여기 각 같을 거고 동위각 이용하면 여기도 같겠죠. 그치? 그럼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있죠? 얘네들은 뭘까?
합동.
합동일 겁니다. 그죠? 합동. 그럼 얘네 둘이 합동이면 내가 여기 길이를 여기 길이를 A라고 하면 여기 길이도 A겠죠.
네.
그 다음에 봐봐. 씨알에프 하고요. 씨큐비 하고 요거는 뭐예요?
닮음.
이거 닮음입니다. 그쵸?
네.
몇 대 몇 닮음이야? 일 대 이 닮음이야.
일 대이.
그럼 내가 여기 길이를 A로 잡았으면 요거는 뭐가 돼요?
이 에이.
요거는 이에이가 되겠죠. 여기는 이에이가 될 거예요.
음.
그러면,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사실만 더 확인하면 되는데, 봐봐. E라는 점이, E라는 점이 여기의 중점이었잖아요. 그죠? 중점이었고, 요변과 요변은 평행하지 않나요?
맞아요.
그러면 Q라는 점도 비피의 뭐여야 돼요?
절반.
비피의 중간이어야 돼요. 중점이어야 돼요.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그래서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가 같을 거기 때문에 우리는 큐피의 길이도 똑같이 이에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비에이치 전체가, 비에이치 전체가 몇 A가 된 거야?
오 에이.
오 에이가 된 거야. 근데 비에이치의 길이가 이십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A는 얼마다? 사다. 그죠? <coughs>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조금 설명하기가 어려운 문제였는데 사실 그림을 잘 들여다보다 보면 느낌은 좀 와요. 답은 사 센티미터였고, 오늘은 숙제는
끝까지.
구십일 조까지 <clears throat> 대신 본교재만 낼게요. 본교재
나이스.
우리 팔십, 팔십오부터였죠? 팔십오부터 구십일까지 여기까지 본교재만 숙제고, 오늘 이제 도장 받을 부분은 프린트 끝내는 거 있죠? 프린트 끝내기하고, 지난번에 본교재에서 도장을 좀 덜 받았던 친구들, 덜 받았던 친구들, 다인이하고 태규는, 다인이하고 태규는 워크북 오십이부터 오십육까지 여기까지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프린트부터 끝내는 사람 제출하시고.
이름 써야 되나요?